근데 너네 되게 착한 것 같다.
왜요?
다들. 응. 과제도 다 잘 해오고.
초반이라서.
아, 초반이라 그래?
지금 학 수업 안 하잖아요.
네.
아, 학교 수업?
슈이 나는 니는 니 빼고 거의 다 해왔음.
나도 해왔어.
니가 제일 안 해왔음.
근데 니는 해오긴 해온 끝까지는 하는데 중간에 아 못했다 이래놓고 안 하잖아.
뛰어넘잖아.
그럴 수도 있지.
자, 필수에 삼 번 볼게.
깜빡한 거지.
자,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. 복 이 차 방정식의 풀이 볼게.
네.
진짜.
네.
슈이 컨셉이
자, 이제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고 알지?
그쵸.
어, 누구지? 네. 아, 네.
슈이 컨셉이 뭐임?
어떤 컨셉?
대사 컨셉이 뭐야?
어 가격 인상 와우.
<laughs>
가격 인상.
아 아닌가?
가격 인상이야? 나도 모르겠는데.
대부분 그렇던데.
저 저번에 한 몇 달 연속으로 왔었지 한번 가격 인상.
몇 달 연속으로 왔다고 이게?
아니 저번에 한번 가격 인상 엄청 많이.
가격 인상. 뭔데?
어, 형님 딱 그건데.
특강 그런 거 아니야?
어? 아이고
특강이랑 그거네.
음.
이거 하지 마요.
어 웬일로 가격 인상 아니냐?
있을 수도 있다.
아 진짜 특강 하지 마라 이거 정말이야.
어 시현이 여섯 윈터스쿨 해라.
<laughs> 예비고 얼만데.
오십만 원밖에 안 함.
<laughs> 아,
니그 팔십만 원이라며.
그러네.
근데 그거는 하루에 열다섯 시간이잖아 또.
이거 세 시간이
그러니까 더 돈이 가성비가 안 좋은 거지.
맞네.
수업은 여섯 시간밖에 안 하네.
오.
응? 뭐라고?
아 시원이
나 되게 간다고 단정을 지어가지고 약간 서운한 게 있어.
시현이 간대요.
아, 가- 그냥 아직 안 했는데 그렇게 얘기해서?
네, 안 하더라. 정말
야들아, 이게 중삼 윈터 스쿨 이렇게 적혀 있는 게,
근데 이거 좀 불편한데요.
어?
좀 불편해.
불편하다고?
축화합니다라고 적혀있는데
어디 어디?
<laughs> 축화.
여기 축하가 아니라 축화로 적혀있는데.
축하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. 어디?
축화.
어, 그거 한 장 넘겨야 되는데요.
축하가 어디 있어? 한 장 더 넘길까?
안 된다.
여기 있잖아.
응.
근데 화를 왠지 모르겠어.
여기 사진 있는데.
아, 축하합니다.
아, 어쩔 수 있는 거 아닌가?
어, 시현이 이 탄탄 장학금.
근데
아, 시현이 수성하는 거야. 아, 시현이 수능 같지.
수업을 많이 안 걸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수능 과정 아니에요.
근데 이거 들어야 돼요.
특강하는 거, 음, 너네가 생각하기에 했으면 하는 거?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중삼 윈터 스쿨 이거 적혀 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 고등하 진도 나가고 있잖아. 그치?
네,
그거 문제풀이 플러스 수원이 뭐냐면 이 학년 때 배운 거.
삼각함수,
어, 상함수, 뭐 지수함수, 로그함수, 수열 이 파트.
로그,
이걸 들으라고요?
등비수열.
응.
어, 뭐야? 예비 중삼이랑 같이 들어? 이걸?
왜냐면 예비 중삼 애들이 보니까 하까지 벌써 선행된 애들이 있더라고.
아, 걔네는 걔네는 저희 선행할 때도
이백 이백오십.
저희는 한 번 더 했거든요.
똑같네.
이백오십.
음.
어?
이백오십.
아, 아 맞아 맞아.
음.
아닌데?
이백오십.
어, 저기다 시험지 놔뒀어.
아, 니네랑 같이 했던 애들인가?
시험 심지어 미적분 들었어요.
그거는 고이들 듣는 거야.
시험 이미 배웠어요.
미적분 배웠다고?
네.
처음 듣는 소리다.
자, 퀴즈 삼 번 할게.
네.
너네가 만약에 들으려고 하면은 쌤 생각에는 고등하 문제 풀이에다가 수험하는 거 있지.
네.
어. 하고.
이건 중 이거는 예비 고일만 하는 거네.
어? 저기 없다고?
어, 맞지. 나 여기 여기.
강의실에. 저기 일 번 강의실에. 없다고? 있는데?
여기
왜, 왜?
예.
왜, 왜, 왜?
저희가 웃긴 소리 해가지고.
아, 그래? 어. 자, 퀴즈 삼 번 할게. 자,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. 자, x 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빼기 사.
네.
자, 이거 인수분해 할게. x제곱 이거 바로바로 되네. 여기 일, 사에 빼기.
아, 잘라고.
그럼 어떻게 돼? x제곱 플러스 일, x제곱 빼기 사는 영. 이렇게.
네.
자, 그럼 요거는 x제곱이 마이너스 일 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돼.
플러스 마이너스.
여기는 x제곱이 사가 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.
아.
이렇게.
아.
됐어?
네.
네.
어, 자, 이제 얘는 얘가 문제야. 인수분해가 안 되지, 지금.
네.
그치? 그러면은 이거를 요런 형태로 강제로 만들어줘야 돼. 자, 그러면 x 네 제곱 있고 이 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가 올 수 있는 게 뭐였더라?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, 이렇게.
X제곱. 이엑스제곱.
이엑스 제곱이 오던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오던지 두 가지 경우가 있지?
와,
아.
맞아.
아, 슈 손가락 좀 그만하라고.
자, 이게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X제곱.
마이너스 x제곱 돼야 되고 얘가 얘가 되려면
삼,
삼.
플러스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지? 근데 쌤이 이렇게 만들어야 했지?
네.
그러면 요 식으로 해야 a제곱 빼기 b제곱 형태가 나오겠지?
아.
너네 그만해.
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.
툭툭 찌는 거 다 봤어. 이렇게 되겠지?
그만해줘.
네.
네.
자, 그러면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인수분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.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.
와.
영 이렇게.
네.
자, 이거 그럼 그대로 있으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
삼, 이, 삼, 이.
삼, 아이,
사가 되니까 삼 아이 되겠지?
네.
그 다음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삼 아이.
삼, 아이.
됐어.
네.
밑에 거 해보자.
아, 어렵다.
연장 해봐야 될 것 같아. 연장 해봐야 될 것 같아. 이거 그냥 귀찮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한 번에 적어도 돼요.
어디 어디? 이거?
아니, 그거 말고 그냥 이거 답 적을 때
아, 이거 이거 이렇게 적으면 돼. 이렇게. 어.
아니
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니 백구십 번에 일 번에 그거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한 번.
네. 네. 어, 이 루트 이 아이 뭐 그렇게 적으면 돼.
아, 네.
응.
슈 벌써 끝나가냐?
아닌데.
슈 진짜 개빠르네. 슈 개멋있다.
진짜.
슈 뭐라고?
<laughs> 진짜 나쁘다는데.
슈 뭐라고?
<laughs> 진짜 좋네. 진짜 잘했다.
어,
아니야.
아, 진짜 틀렸다. 진짜 정말 대단하다.
진짜 정말
슈 진짜 왜 그래?
진짜 죽었다 진짜. 아, 진짜 진짜 죽을래요 진짜.
슈 근데 그러면 안 창피함?
응. 이거 네.
아,
시현이 그럼 안 창피해?
십육에 앞에 뭐가 세 개가 될까?
별로.
어씨.
맞아.
왜 안
어, 아니 아니야. 이거 그냥 계산하면은
개, 개 같은 거.
팔 엑스 이거 이렇게 엑스 네 제곱이 그러면
아, 뺏기지 말라고.
니 볼 보고 있었어.
마이너스 십육이 되네. 네.
아니, 게이야 진짜.
왜 이야?
게이 맞지?
사람 얼굴 가리게 왜 게이지?
그러면은 엑스 제곱은
게이 맞잖아.
같은 소리 하네.
게이 맞잖아.
어,
게이면서 게이를 왜 아니라고 하는 거야?
맞잖아.
시현아 인정해.
어, 뭐라고?
인정해 게이야.
아, 아, 아니.
인정할 만한데.
뭐지?
사, 어? i 하면은 안 되는데 x 네 제곱 플러스 십육
어.
여기 삼 어떻게 함?
이엑스
모르겠어.
아.
했잖아.
틀렸다고 근데.
씨, 친구 물어보는데 그걸 씹어들이네.
제가 미안해.
씨, 왜 이렇게 싸워?
안 돼. 안 돼, 되겠지.
여기 얘네 이 루트 이로 해야 되는 거예요?
이거 어떻게 하면
아니, 플러스 팔 엑스 제곱하면 되잖아. 그럼 이 루트 엑스 하면 되잖아.
음, 요렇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네.
그렇게 해도 돼?
응.
어, 그걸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네.
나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안 하고 있었는데.
이게 x 네 제곱 더하기 십육은 영이지. 그럼 x 네 제곱 플러스 여기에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십육.
팔 엑스.
아, 나 팔은 제곱수가 아니라서 안 하고 있었는데.
그럼 저게 왜 안 돼?
안녕하세요. 어, 저 똑똑해.
어, 안녕, 근우야. 저거 책
어, 뭐야? 근우 왔는데?
어, 근우 안녕.
아우, 저 반역자 새끼 저거.
어, 여자 카톡만 읽고.
아니었지.
아우, 저 여자만 밝히는 새끼 저거.
생 카톡 쟤 계속 찍고.
야이.
뭘 또, 뭘 또.
아니 쌤, 저 카톡 안 했어요.
어,
진짜 없다고?
거짓말하지 마.
아, 여자의
맞잖아.
어,
발정난 놈아.
근데 대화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
어이.
니 나한테 말했잖아, 근우야.
어?
아니 그거는 그거잖아.
왜 하나도 없는데?
그리고 저 그거 했을 때
차단한 거 아니야, 근우야?
차단했네. 형 차단당했네.
이거 쌤 얘기하신 거요. 제 그 마주 늦게 봐가지고 대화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안 보냈어요.
근우 안녕.
아, 이제 아.
안녕. 잘 가.
차단하신 거 아니에요?
나 차단했나 봐.
<laughs>
아니면 내용 다 지웠나 봐. 역시 그 여자친구한테 말하는 게 직방이었네. <laughs>
근우 무섭다 진짜.
비즈니스맨 형이들.
맞지? 자, 그럼 요거 어떻게 돼? x제곱 더하기
사.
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엑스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지?
조용히 근데 창의적이다.
조용히 조용히 해.
창의적인 게 아니라 네가 못하는 거라니까, 시험아.
이렇게요.
아.
오케이?
응.
네.
이제 근의 공식 써서 계산.
저 혹시 틱 있음?
근데 어?
맞나?
저게 아니구나. 아니에요.
시현이 혹시 틱 있나?
어, 시험이 또 토달려나.
시현이 재현이
인수분해가 되는 줄 알았지.
그 끝까지 씹네.
아, 뭐라고 했는데.
얼른 해.
아 진짜.
네.
오늘 다 끝내야 돼. 팔까지. 빨리 해.
아, 맞다.
다음 뒤에 더 할 거야.
시현이 이악 물고 싶네.
뭐라 했냐고.
오늘은 인성 논란 나도 되니까 빨리 다 할 거야, 오늘은.
와.
네?
좀 논란 좀 크게 나겠네.
괜찮다.
괜찮죠.
유튜브에다 사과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사과 영상 검은 배경으로.
네. 양복 입고 고개 숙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올려야 돼.
좋아.
탄탄 학생 여러분.
나왔어?
네.
네.
오케이, 넘어가자. 필수의 사.
어, 맞았나?
슈미 니 계산 안 했으면서 어떻게 나왔다는 거임?
지금 미리 답 적어놓고 푸는 척 한 거야, 지금.
저
와, 답만 적어 놓은 거임?
<laughs> 시현이
아니야 아니야. 답은 적어놨었어.
니 분명 풀이가 없었는데.
근데 어떻게 푸는지 몰랐던 거지.
답은 적었는데 풀이를 몰랐다고 그게 어떻게 말이 되는데?
아니 그러니까 틀렸는데 저거 보고 답을 적었다 이거죠.
네.
안 풀어보고 그냥 답을 적어놨어요, 그냥.
와, 이거 다 답만 적었다는 거네.
어 몰랐어. 그 내가 물어봤잖아.
다시 풀어야지.
씨.
야, 그럼 이렇게 했으면 얘 네가 구해야지.
빨리 숙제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다시 풀어야지.
그렇게 해서 구했어요 다시.
안 구했잖아.
됐어? 알았어. 자,
구했어.
연필 대는 적이 없었는데.
자, 필수 사 번 할게. 자, 얘는 일단 는 영이야.
이거, 이거 하나 적고 끝냈어.
그럼 양변의 x제곱을 나눠도 됩니다. 왜냐면 이게 지금 x는 영은 아니지.
네.
봐봐, 영 집어넣으면 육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x는 영이 아니야. 그래서 양변에
아하. 아.
x제곱으로 나누면 우리 인수분해할 때 어떻게 했어?
네.
x제곱으로 묶었어야 했어. 얘는 는 영이기 때문에 양변에 나눠도 상관없다. 자, 그럼 나눠줄게.
네.
그러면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팔 더하기
음.
오.
x분의 오 더하기 x제곱분의 육은 영. 그럼 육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, 오에 x 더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삼십팔은 영.
아.
그쵸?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은 t라고 할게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뭐가 돼요?
T제곱 마이너스 이.
t제곱 빼기 이제 많이 하니까 이게 바로 보이죠 이제? 자, 그럼 육에 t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티 마이너스 삼십팔은 영 대.
아이고.
네.
그러면 계산하면 육 티 제곱 더하기 오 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얼마?
네. 오십.
육십은 영.
와.
어?
아니야?
육십이에요?
아, 오십이구나.
뭐, 신이 맞았네.
쏘리.
똑같네.
슈미 이거 밑에 보고 있어.
이, 삼,
아.
아 그렇구나. 몰랐네.
잠시만요. 오십?
오십?
음, 안 되나?
오케이. 어.
오.
이 티 마이너스 오, 삼 티 더하기 십은 영 되제?
어, 몰라.
네.
네.
자, 그럼 다시 돌려주면, 자, t는 이분의 오 또는, 아, 다시 돌려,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지.
아, 저희 또 다시 돌려줘요.
이제 돌려줘야 돼. 그럼 x 더하기 x분의 일은 이분의 오, x 더하기 x분의 일이 뭐가 돼?
아유.
마이너스 삼분의 십 돼. x값 구해야 돼. 양변 x 다 곱할게. 그럼 x제곱, 여기 x 곱한 거 바로 이항시킬게.
와.
이도 곱할게.
네.
이, 일, 이, 일, 사, 일, 뿔뿔. 맞아? 그럼 x는 이분의 일 또는 이가 돼, 여기서. 됐나?
네.
자, 여기 또 x 곱할게. 그럼 x제곱, 여기 곱했는 거 바로 이항시켜줄게. 삼분의 십 엑스 더하기 일은 영 돼. 삼 곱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삼은 영 돼.
아.
삼, 일, 삼, 일, 뿔뿔.
다 되지? 어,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.
와, 너무 너무 많은데요.
됐어. 너무 빨라.
빠른 게 아니라 힘들 거야.
네.
맞아요, 맞아요.
빠르고 신속하게 해보세요.
아, 거의 거의 두 문제밖에 안 내.
맞아요.
슈미 벌써 니 다 풀었지?
당연하지.
이럴 땐 끝까지 말 쉽네.
나중에 이제 선생님보다 더 빨리 풀어야 돼, 그치?
네? 아, 근데 시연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.
진짜 대단해.
아, 근데 진짜 이거. 아, 진짜 왜 이렇게 빠르냐.
어.